Greek 그러면 그리스입니다. 그리스의. Philosopher 철학자. Philosophy가 철학이죠. Philosophy 철학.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Fourth니까 네 번째 세기, 4세기입니다. Neither A nor B인 거죠. 둘 다 아니다. Concept 개념, 생각 이런 거죠. Golden mean은 쌤도 모르겠는데 따옴표 안에 들었잖아, 그죠? Golden mean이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중용, 중도, 가운데 길 이 말인 거죠. Exist 존재하다. Attitude 태도, attitude 태도. Coward 겁 많은, 겁쟁이의 겁 많은, 겁쟁이의 겁이 많은. Coward가 겁쟁이거든. Coward. Reckless 무모한, reckless 무모한. Formula 공식, formula 공식. Follow 쫓다, 따라가다죠. Similar 비슷한, 유사한. Midpoint니까 가운데 지점이겠죠. 가운데 지점, midpoint. Extreme은 극한이죠. 극한. 극한, 양끝, 아주 끝. 그래서 extremely 그럼 극히 이런 말이죠. 극히. <clears throat> Personality 성격이죠. Personality는 성격. Personal 그럼 여긴 개인적인, 개인적인. Personality 성격. Emotion 감정 또는 정서. Satisfy 만족시키다. 근데 satisfy니까 만족시키는 되겠죠. 만족시키는. The Greek philosopher Aristotle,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살았습니다. BC 기원전 4세기 동안 살았다.
He believed, 그는 믿었죠. 뭐를 믿었다? The key to happiness is having neither too little nor too much. 행복의 키, 열쇠는 이다. 무엇이다? 그럼 행복의 열쇠가 가지고 있는 중이다. 말 안 되죠. 동명사로서 보어겠죠. 행복의 열쇠는 너무 적게 또는 너무 많이 둘 다 아닌 것을 갖는 것이다. 이 말이죠. 자, 다시 보면 주어고 동사고 동명사로서 보어가 되는 거다. 그죠? 행복의 열쇠는 having 가지는 것이다. 가지는 것 해야 됩니다. 행복에로의 열쇠는 가지는 것이다. 너무 적게도 아니고 너무 많이도 아닌. The idea behind this concept, which is known as the golden mean, is that we need to find 삐리리. 이러한 개념 뒤에 있는 생각은 콤마 콤마 다음 바로 동사 와야 되겠죠. 왔네, 그지? 그럼 보어 자리다, 그자? 여기까지가 보어. 이러한 생각 뒤에 있는 개념은, 이러한 개념 뒤에 있는 생각은 is that we need to find, 우리가 삐리리 삐리리를 알 필요가 있다 라는 게 이러한 생각의 뒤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which is known as the golden mean. 이것은 뭐라고? 이것은 which is known concept이니까, 이 컨셉트니까 알려졌죠. 수동태. 뭐라고? golden mean으로 알려진 이러한 개념 뒤의 생각들은 우리가 이것을 알 필요가 있는 것이다. 보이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복잡해 보이지만 콤마 콤마 빼버리면 주어 동사 보어자리인 거죠. 그럼 요 생각에 대한 내용은 뒤에 나오겠죠. The golden mean is a balance. Golden mean이란 것은 균형이다. 어떤 균형? That exists somewhere in the middle. For a soldier, for example, it could mean having an attitude that is neither cowardly nor reckless. 길기도 길다, 그죠? 하나, 둘, 세 줄. Golden mean이라는 것은 균형인데 어떤 균형이냐? 존재하는 균형입니다. 어딘가에. 가운데, 중도, 가운데 어딘가에 존재하는 균형이다. 예를 들면 for a soldier, 군인에게 그것은 의미합니다. 뭐를? Having an attitude. 태도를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어떤 태도죠? Neither cowardly nor reckless. 비겁하지도 않고 무모하지도 않은, 둘 다 아닌 겁니다. Neither A nor B. 비겁하지도 무모하지도 않은 태도를 갖는 것을 의미한다. 그게 middle golden mean이다.
Aristotle thought that happiness is knowing when enough is enough. 아리스토텔레스는 생각했죠. 뭐라고 생각했다? 목적어 자리죠. 행복은 무엇이다? 행복은 알고 있는 중이다. 행복은 be동사 ing 진행형 알고 있는 중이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동명사로서 보어가 되는 거야. 행복은 아는 것이다. 뭘 아는 것이죠? When enough is enough. 언제 enough, 충분한 게 충분한지. 충분한 게 충분한지를, 언제 충분한 게 충분한지를 아는 것. 그것이 행복이다. 행복은 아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He believed that there is no simple formula for us to follow because everyone's perfect balance is different. 아리스토텔레스는 믿었습니다. There is, 이게 동사 주어다, 그자? No, 없단 말이에요. No simple formula. 간단한 공식은 없다. For us, 우리를 위해. 아니죠. to 부정사가 있으니까 그렇죠. 의미상 주어. 우리가 따라야 할, 쫓아야 할 간단한 공식은 없더라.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완벽한 균형은 is different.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follow, 따라가야 할 공식은 없어요. 대신에 we must all find our own personal balance. 우리 모두는 find, 알아야만 합니다. 발견해야 됩니다. 알다가 낫겠죠? 우리 자신의 개인적 균형을 알아야만 한다. 그러면 황금 golden mean 중도라는 생각 뒤에 있는 개념 뒤에 있는 생각은 우리가 뭘 알아야 된다? A group of people with similar ideas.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일단의 사람들을 알아야 된다. 그런 말 없죠. A perfect midpoint between extreme. 야, 극단, 극단 사이의 완벽한 중간 지점을 알 필요가 있다. 뭐 괜찮긴 하지만 뭐 완벽한 이 단어가 조금 찝찝하지만, 자, 이럴 때는 나머지부터 봐야 되겠죠. A simple way of changing our attitude. 우리의 태도를 바꾸는 단순한 방법. 태도를 바꾸는 방법 그런 건 없어요. An enjoyable job that fits our personalities. 우리의 성격에 fit, 아, fit 안 했구나. fit, 딱 맞다. 딱 들어맞다, 알맞다 이 말이죠. 우리의 성격에 딱 맞는 즐거운 job을 찾을 필요가 있다? 없고요. An emotion more satisfying than happiness.
감정, 정서. 행복보다 더 satisfying, 만족스러운 감정을 찾을 필요가 있다. 이것도 아니다. 그죠? 2번이 답이다.